키톡 갈라소 갈라 가지롱 키토 갈라소 가즈롱 키토 뭐 제일 잘하는데 나응나 응. 나 이거 이거 이 <laughs> 뭐야 이거 그런 게 <laughs> 있어 공대생 가족이 틱톡 갈라쇼에 초청받았어요 와 대박이죠 우리 한번 가봅니다 첫 놈도 서울 키톡 <laughs> 갈라소 어 여기서 보네 <보내>. 안녕하세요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어 할머니 여기서 보내요 안녕하세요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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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끝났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웃음> 안녕하세요 어디예요 신나요? <laughs> 신나 신나 시작한 거라 이게 파티라, 이게 파티 이러면 이런거 나는 이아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나오실거예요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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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로... 진짜 잘잘와어요예라님 어... 아, 진짜 어... 진짜 아... <laughs> <재밌로 웃음> 말고 하나언니 어 하나언니를 아, 겠어 우리 이어 아, <laughs> 할머니의 할머니의 <laughs> 아빠가 해라 아빠가 할머니의 할머니 부끄러울, 아유, 아유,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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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러분들을 한번 만나봐야 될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영상을 보시고 영상 게이머를 크게 외쳐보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라쇼 마치고 지금 경부고속도로 타고 5시간째 운전해서 집에 오고 있어요. 칼라쇼가 뭔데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내가 거가 가니까 전부 다 알고 사람들 인사하고 오스타일이 스타일아 나이 77살이 많아지시고 나는 외국에서 언니 아들이 이쁘더라 그래 외국에서 언니 <laughs> 아들 와나 진짜 무슨 인형이 걸어 다니는 줄 맞지? 너무 예쁘더라 와 깜짝 놀랬다 <laughs> 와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와 수고했습니다 <laughs> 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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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러. 오, 너무 좋더라 그런데 또 불러주면 얼마 좋겠어 완전 행복했습니다